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차기 초대형급 잠수함 사업인 케이에스에스에 대해 중국에서 또다시 심상찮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과 일본 등 주변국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케이에스에스의 요구 성능을 의도적으로 축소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중국 측의 주장을 보자면 미사일 탑재 부분에서 여섯 발이 아닌 열두 발 이상의 에스엘비엠 발사대가 설치될 수 있는 설계 형태로 제작될 것이라는 추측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이 실제 성능을 감추려고 가짜 정보를 흘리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모종의 이유가 있어 어쩔 수 없이 성능을 낮춘 것인지 확신할 수 없어 긴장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밀리터리 커뮤니티에서도 러시아를 시작으로 전쟁의 위협이 커지는 가운데 동아시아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존재하는 한국에서 성능을 더 올려도 모자랄 판에 어떤 이유로 성능을 줄인 것이냐는 의견까지 등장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핵미사일 발사용 에스엘비엠 핵추진 잠수함을 미리 염두에 둔 계획이라고 평가했는데요. 보통 에스엘비엠 미사일은 핵탄두에 사용되는 무기로 선제 공격을 받는 순간 수중에 비밀리에 운항 중이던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으로 핵보복 공격을 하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해야만 비로소 에스엘비엠 미사일의 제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한국형 삼축 체계는 적성국이 대량 살상 무기, 이를테면 핵미사일 등을 발사하려고 시도할 때 먼저 그 징후를 탐지하고 선제 타격을 가하는 kill chain, kill chain이 실패했을 때 날아오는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하고 대한민국을 방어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 이후 도발 원점을 완전히 박살낼 요량으로 적극적인 공격을 퍼붓는 대량 응징보복 케이엠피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중 핵무기 에스엘비엠은 해상 삼축체계의 필수 요소인데요. 비핵화 국가가 핵탄두를 장악하는 방법은 한국과 미국 간 긴밀한 핵 공유 협정이 유일합니다. 최근 미국 다트머스대 국제학센터에 소속된 제니퍼 린드와 데릴 프레스 교수는 최근 워싱턴 포스트에 한국의 독자 핵무장 필요성을 주장한 기고문을 작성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 해군의 삼천 톤급 잠수함에 탑재될 현무 사 다시 사 에스엘비엠 미사일이 핵미사일로 탈바꿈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였는데요. 한국 해군은 삼천 톤급의 재래식 잠수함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고 에스엘비엠 운용 및 수중 발사까지 어렵지 않게 성공하는 것을 본 중국은 한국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 양국이 결탁한 소형 원자로 사업은 중국 입장에서는 앉아서 두고 볼 수만은 없는 노릇인데요. 중국 입장에서 한국의 신형 잠수함 성능을 분석하며 한국의 성장세는 결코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평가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한국이 발표한 케이에스에스 배치 쓰리 잠수함 성능에 의문을 품은 사람들도 일부 존재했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을 따져봤을 때 케이에스에스가 가진 성능이 고작 그 정도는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었는데요. 케이에스에스에 적용되는 통합 마스트는 보통의 잠수함에 부착되는 여러 가지 역할을 전부 수행 가능한 딱 하나의 마스트만 남겨놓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를 통해 소나 피탄 면적인 알씨에스를 크게 줄일 수 있고 승조원의 작전 효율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실제 케이에스에스의 크기를 보면 탑재되는 소나의 성능은 이것보다도 더 강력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라도 반드시 해내는 것이 한국의 저력인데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이 세계 잠수함 시장을 흔들어 놓을 잠수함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누가 감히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국산 기술로 탄생하는 세계 최강의 잠수함 케이에스에스가 해저를 누비는 날을 기다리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기술력들이 결합되어 조만간 한국형 핵잠수함의 실물이 등장해도 이상하지 않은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은 케이에스에스 배치 쓰리 대형급 잠수함을 진수했습니다. 미사일을 통한 영토 타격 및 대잠전 능력 등이 추가되어 기존의 장보고급보다 월등한 스펙을 보유한 대형 잠수함 덕분에 한국의 해군력은 크게 올라갔는데요. 두 척 더 건조한 후에는 지체 없이 바로 한국형 케이에스에스로 이어가서 현재 칠 기동 전단을 기동함대 사령부로 확대 개편할 계획입니다. 이 케이에스에스는 국내 개발 기술로 만들어지는 최초의 완전 국산 잠수함으로 한국형 소나와 탄도미사일 탐지 추적 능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풍압 마스트와 저피탐 형상, 저소음 전기 추진 체계를 갖춰 잠수용 스텔스 성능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대형급 잠수함이 모습을 드러냄에 따라 뒤를 잇는 케이에스에스 배치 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내년까지 기본 설계를 완료하면 내후년부터 즉시 선도함 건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케이에스에스는 여섯 척 이상 건조될 예정이고 이것이 모두 전력화되면 한국 해군의 기동함대는 엄청난 수량의 잠수함을 거느리고 막강한 화력을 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케이에스에스가 그간 이동식 현무 미사일 발사대라고 불렸던 이유는 기존 구형의 에스에스엔 발사 방식 대신 에스엘비엠이 탑재되었다는 이유도 있지만 무엇보다 핵잠수함 엔진에 관련된 기술이 최초로 적용될 것이라는 정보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중국 측에서 의심하는 게 의도적인 성능 축소라는 점인데요. 그 증거로 과거 케이에스에스에 대해 다뤘던 언론이나 매체에서 최근 연달아 케이에스에스의 스펙을 정정하는 후속 보도를 내고 있다는 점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후속 정정 보도가 시작된 시점은 신형 장보고급의 진수 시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즉, 장보고함이 진수될 때까지 한국이 새로운 케이에스에스의 진짜 성능을 숨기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정정 보도를 통해 공개된 케이에스에스 에스엘비엠 현무 미사일의 실제 성능은 알려진 정보보다 그 이상이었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여기저기서 논란이 일어났는데 한국이 이지스 컴뱃 시스템을 뛰어넘는 지대지 미사일 타격 기술을 자체 개발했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이지스 시스템이 많은 서방 국가들로부터 신뢰받고 있는 이유는 현존하는 유사한 방공 시스템 중 이지스 이상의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이지스 시스템이 괜히 신의 방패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닙니다. 그렇기에 방산 강국들도 자국산 레이더를 이지스 시스템에 통합해 편입시키는 것에 크게 만족할 정도로 이지스 시스템은 수많은 도입국들에게 엄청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 정도에 만족하지 않고 이지스 방공 시스템을 뛰어넘는 스펙의 미사일을 탑재한 잠수함을 개발했다는 것인데요. 방공 구축함 시스템의 강력한 경쟁자의 등장으로 함대 방공 체계의 트렌드에 판도를 바꿔놓을 수도 있는 순간입니다. 한국은 이런 강력한 성능의 에스엘비엠 잠수함을 개발하고 있었음에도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숨겨두었던 것입니다. 케이에스에스가 이지스함인 정조대왕함보다도 강력한 성능을 내는 게 증명되어 버리면 정조대왕함 사업의 타당성의 흠집이 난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더 강력한 성능의 케이에스에스를 제작하면 되는데 정조대왕함을 만들 이유가 없다는 목소리가 내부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주변국의 위협이 점점 커지는 가운데 우리 해군은 잠시라도 전력 강화를 미룰 수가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정치적인 리스크로부터 정조대왕함 사업을 지키기 위해 잠시 차기 잠수함인 케이에스에스의 예상 스펙을 일부러 이지스함보다 낮은 수치로 공개해두고 대형급 잠수함의 초도함 계획이 확정될 때까지 기다린 것입니다. 케이에스에스는 장보고급이 지닌 한계점을 극복하고자 만들어졌고 축소된 스펙이 알려진 상태로는 내버려둘 수 없었으니 장보고급 진수식 이후에 실제 스펙을 공개한 것인데요. 케이에스에스 사업의 가장 큰 목표는 미사일 탑재형 강력한 잠수함이었습니다. 에스엘비엠 케이브이엘에스, 특히 미사일 전력에 투자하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만으로 강력한 무력을 적국에 선사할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